200m 남았어요.
200m?
예.
다 왔네.
200m만 올라가 보겠습니다.
유튜브 찍으시나 보네.
예, 지금 찍고 있어요. <laughs>
대박 나세요?
아니, 저는 구독자가 490명밖에 안 돼요.
이름이 뭔데 아저씨?
예, 삼성테크노글라스. <laughs> 우리 회사 이름이에요.
이렇게 어려워. 삼성?
테크노글라스. <laughs> 우리, 아니, 제가 그 대표 이사인데요. 창업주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회사 이름이, 회사가 나다. 그래가지고 회사도 홍보할 겸 저기 유튜브도 이름을 그냥 그렇게 지었어요. <laughs> 지금 유튜브 찍고 올라가고 출연하실까? <laughs> 어디서 오셨어요?
서울이요.
서울에.
우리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이게 저 녹음이 돼요. 아, <laughs> 얼굴은 안 나오더라도 목소리는 들어가요. 서울, 저도 서울에서 왔어요.
아.
근데 어떻게 오셨어요?
예?
차 가지고?
저희는 저기 고속버스 타고 어제 하루 잤어요. 밑에서.
아, 그러니까, 자, 어디 터미널 가세요?
중산리에서. 진주에서.
아니. 아, 그러니까 서울에서.
서울 남부터미널에서 진주로 와서 중산리에서 하루를 잤어요.
그러니까 진주 도착하니까 몇 시든가요?
오늘 어제 잤으니까.
어제 밤이었어요?
아니요, 어제 낮에 왔어요. 예.
낮에 왔어요?
예.
중산리 어디서 주무셨어요?
그 밑에 펜션이요. 터미널 있는데.
다들 그 무슨, 예?
터미널 근처에
예. 터미널 근처에?
중산리 아까 올라오는 데 보면 터미널 있잖아요.
예. 예.
영화역에.
영화여객. 거기, 그 밑에는 가게고, 위에는 저 펜션이고, 거기요?
예, 예, 맞아요.
아, 거기는 얼마예요?
5만 원 정도.
5만원.
5만 원에서 한 6만 원, 7만 원.
여기 황금능선은 35,000원이라던데. 아까 내가 어떤 분 인터뷰 했거든요. 여인숙 같은데, 싸다. 밥도 밥도 준다. <laughs> 아직도 연달래가 아직도 있네. 유튜브를 찍는데요. 카메라가 무거워가지고
어떻게 들고 다녀서.
3.5km인데 이거 이번에 계획이 종주를 할 거거든요.
예.
저 지리산 종주,
어디로 넘어가시는 거예요?
저 세석으로 해서 저 백소령으로 해서 저기 반야봉으로 해서 노고단.
그게 2박 3일 그 계획이에요. 그 오늘 첫날이에요.
너무 힘드시겠는데? 이거 팔에 들고 있는 게?
예, 그래가지고 이게 또 산발이를 하면 좋은데, 이 걸으면서 산발이를 또 어떻게 들고 또 갑니까? <laughs> 아, 유튜브 한번 하려 그러다가 그냥 팔에 인대가 늘어나겠어? <laughs> 근데 유튜브가 저는 뭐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기록이거든요, 기록. 2024년 6월 7일 저 지리산 종주 시작했다. 그래가지고 천왕봉 하는 깔딱고개가 요렇게 힘들다. 그 300m가 그냥 300m가 아니다. 그걸 이렇게 이제 숨을 막 몰아쉬면서 이제 찍어놔야 사람들이 알 거 아니에요. <laughs> 이제 같이 아 나도 그때 그랬었지 이렇게 이제 공감해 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아예 안 와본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도 모를 거고. <laughs> 저 두 분이 지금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뒷모습인데 모델, 뒷모습인데 모델 되고 있어요. 아, 걔 대단하시네. 어? 연세도 있어 보이는데. <laughs> 연세 아직 젊으신가? 저 60대 넘었어요? 안 됐어요? 60. 그러면 내가 오빠네. 내가 나이 많네. 네, 제가 60이거든요. 아이고. 아따, 지리산 천왕봉 멋있다. 이거 봐, 이거 얼마나 멋있어. 허허. 끝내주네, 끝내줘. 여기도 멋있다. <laughs> 여기 멋있네. 나무 저거는 어찌 된 판이지 저리고 있지? 나무 저 하나가 저러고 있네. 기대고 있네. 아, 아, 요 나무, 요 기대고 있어요. 여기. <laughs> 근데 쟤는 바람도 막아주지. 오래 살겠네. <laughs> 어? 이 고사목 이렇게 안 되고 오래 살겠어. 아, 자리를 잘 잡았네. 자리를 잘 잡았어. 아이고. 저기 쉼터거든요. 땡겨 볼게요. 여기 쉼터인데 사람들이 천왕봉만 바라보면서 한숨 쉬고 있습니다. 저 어떻게 올라가나 그러면서 한숨 쉬고 있어요. <laughs> 요 쉼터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. 아, 지금 저 어떻게 올라가? 그러면서. <laughs> 여기가, 야, 아이고, 여기는 뭐 나이 많으나 젊으나 다 힘듭니다. 나이 많으나 젊으나 다 힘들어. 어유, 벌써 가세요?
예, 갔다 왔습니다.
<laughs> 아이, 금방 갔다 오시네. 아이, 두 번째라, 오랜만에 오셨다면서. 오랜만에 오셨는데, 뭐, 금방 별거 아닌가 보네, 천왕봉. 예? <laughs> 천왕 별거 아니죠? <laughs> 자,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. 응? 근데 왜 다 걷었지, 이걸? 처음에는 이 고무 타이어 그 잘라가지고 있었는데 다 없애버렸네. 그 국립공원 방침이 바뀌었나? 아니면 새 걸로 갈아주려고 그러나? 여기도 저 이름이 뭐 있었는데? 저 뭐였지? 아, 쟤들은 높은 데만 진짜 사네. 설악산, 지리산, 덕유산에만 사네. 얘 이름이 뭐였지? 있었는데 잊어버렸다 제가. 뭐라 하더라? 아휴.
여기에 꽃이 언제 필까? 아유, 풀은 그냥 무성한데, 아, 좀 있으면 꽃이 피겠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뛰어서 옵니까?
어? 아니요.
<laughs>
이 걸음에 안 빠졌으면 저 앞에 간 사람 핸드폰 못 찾을 뻔했어. <laughs> 못 따라.
산에서 한 5분 정도 한 200m, 300m 떨어져도 한 5분 만에 따라 붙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뭐 몇 발짝만 해도 차이가 있으면 못 찾아요. 못 찾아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 내 옆에 앉아있던 그 아줌마 한 분 계셨는데 휴대폰을 두고 가시네요 이러더라고요.
예. 아, 아이고 감사합니다.
누가 휴대폰을 잊어버려가지고 찾으세요?
아, 예,
좋은 일 하셨네.
아니, 오렌지도 너무 휴대폰도 너무
<laughs>
아, 그러니까요. 핸드폰 이렇게 쓰고 하니까
선생님이요.
예, 공부하느라고
저기가 천왕봉인데 사람들이 저렇게 줄 서 있어요. <laughs> 또 뭘 들고 뭐 하고 그러네.
백대산 최근에 하고 여기 제일 처음에
줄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.
젊을 때는 전혀 상관없고 몸도 아프고 막 그러는데 산타도 좋아했어요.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.
노고단까지 가시고 그럼 그러면 다 예약하시겠네요.
예, 노고단까지요. 예, 아까 저 친구가 저기 동생인데.
노고단까지 가요? 저도 성삼재까지 가시겠지, 성삼재. 저도 성삼재까지 갑니다.
예, 우리도 마찬가지.
대피소는 어디 어디 예약했어요?
거기 그 두 번째 세성 말고 그 두 번째 뭐라고 하더라.
장터모,
예? 아, 장통 말고
제석, 아니, 세석.
세성 지나서.
그러면은, 뭐야.
그 무슨 뭐야? <laughs> 백소령.
아, 맞아, 맞아.
백소령까지 가요?
백소령인가 백소령인가 맞아. 거기까지.
거기까지 가고, 그 다음날은 바로,
그다음 이제 성삼재까지 가야죠.
그런데 오늘 백소령까지 간다고요?
맞아.
원래 산을 많이 탔어요?
아, 백두산 탔으니까 가겠지 뭐.
100대도. <laughs>
아니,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간다고 생각하고.
아니, 저녁에 들어가도 괜찮아요, 저녁에.
예.
저녁 7시까지 가면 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대포 들고 다니시네요.
예, <laughs> 예. 무거워 죽겠어요. <laughs> 예, 3.5km인데, <laughs> 아이고, 저게 중봉입니다.
어디?
<laughs> 아이고, 예.
아, 저게 중봉이라고요? 응.
그리고 그 옆에 봐요. 산사태가
근데 저 길은 잘 안 그래도 계속 보고 있었거든.
저게 해마다 깊어지네. 처음에는 조금만 했거든요. 지금은 3년, 4년 지났거든요.
태풍 오고 나면 더 그래?
저게. 처음에는 요거 길처럼 이렇게 됐었어요. 근데 지금은 많이 깊어졌네.
토함산이 심한데.
그래요? 뉴스에 한번 났었죠, 그죠?
토함산이 지금 많이 들어가지고 석굴암 쪽하고 지금 난린데.
흘러내려.
요게 중봉인데, 중봉에서 오늘 저 갔다 올 거예요. 저기. <laughs>
저 대피소 쪽도 그쪽도.
아니, 저 가서 천왕봉을 찍으면은 기가 막히거든.
아, 여기서 천왕봉을 찍으면
사진이요? 여기가 사진이죠.
아니, 저기서. 저 중봉, 요리 보고 찍으면은.
아, 저 꼭대기에서요? 나 이쪽으로 안 찍었는데.
그리고 저기, 또
가는 길인가 보다.
아니, 저쪽에서 이쪽을 찍으면 멋지다고
저기서,
아, 사람들 많이 찍히게.
그러잖아.
그리고 거기서 또 저쪽으로 보면 치반모 대피소가 있는데, 숲속의 작은 별장 같아.
아,
완전 숲에, 숲 한가운데 딱 있는데, 별장 같아.
뭐, 대피소 말하는 거예요?
예, 예, 예.
아,
그 위에서 내려다보는 대피소 위치가 너무 아름다워요. 대피소가. <laughs> 숲속에 저 작은 별장 같다니까.
대피소가 말하는 아, 나중에 내려가.
이게 사방으로 쫙 그 푸른 그 녹음이 쫙 돼 있어가지고
어? 획득 안 됐어? 나 됐는데? 그죠? 내 거였나? 오빠 거였나?
네, 또 있었는데.
어? 내 거는 찍혔는데?
감사합니다.